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우, 새해가 밝았습니다, 드디어.
와우. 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제가 허리가 아파서 큰 절을 올리고 싶은데, 어, 아, 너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좀 웃기던데?
어, 어, 네, 허리가 문제인가요? 어, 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
아, 저거 됐고. 자, 오늘은 팀장님 어떤 차를 또, 어.
아, 오늘 어떤 차냐고요? 이제 킹카가 이제 가성비 차를 많이 올리잖아요.
아이, 그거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네, 그러니까요.
어.
저 퀴즈 하나 내볼까요?
네.
자, 어.
아, 왜? 갑자기 <laughs> 부담스럽게.
<laughs> 어, 긴장돼요?
예, 새해 복 첫날부터.
긴장돼요?
예, 예. 음.
아, 저 현기차 중에 대형 세단이에요.
예.
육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 차가 중고차로 들어와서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통하고요.
네. 네. 음. 음.
중고차, 예, 뭐, 현대차보다는 훨씬 저렴하고요.
기아차고, 어? 음. 네.
삼 점 오를 가진, 자, 엔진을, 예, 그러면 신형이거든요.
네. 삼 점 오. 네.
어떤 차인지 아세요?
오, 아, 일단 산수는 아니어서 다행이네. 수학은 아니라서.
어, 예.
어, 자, 문제가. 어, 그러면 딱 하나 떠오르는 게 하나 있긴 한데.
뭐예요?
자.
아, 오, 영 못 쓸 사람은 아니네.
<laughs> 어, 그죠.
맞췄네.
예.
자, 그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어.
삼 점 오에 사륜구동.
예.
자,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어. 어. 자.
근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 함께 보러 가시죠.
어, 그죠. 그죠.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와우, 어때요? 제 퀴즈 푸는 능력이.
정답이었어요.
아, 저, 그, 맞죠?
와, 진짜 바보도 다 알아, 바보도. 이 차가 가성비 좋다라는 거는 바보도 다 아는 거야.
응, 어, 어. 아, 그래요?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거야.
어.
자, 케이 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예.
뭐 더 뉴 그랜저 아이지나 뭐 가격대 비교해 봤을 때, 스펙 같은 걸로 봤을 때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하게 잘 나와가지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성비 차로 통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어, 그죠. 어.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 누나들에게 빠르게 소개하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음. 네.
스펙 먼저 설명을 드려볼까요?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출고된 케이 팔 삼 점 오 사륜구동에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를 했어요.
어. 오. 오, 와. 예.
거기에다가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응. 와.
상태가 거의 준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고도 없고요.
어, 어쩐지, 와, 사만 킬로밖에 안 돼서 그런지, 와, 실내라, 아, 이, 이런 거 누출하면 안 되나?
아, 아, <laughs>
실내, 아, 아, 해도 돼요? 아, 실내가 너무 깔끔해서.
내가 너무 때렸네. 애가 기가 죽어 있어 지금.
어, 어, 자,
<laughs> 자, 그러시면은 음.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면 유리 상태요.
음.
어, 그냥 깨끗한데요.
어, 그죠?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
깨끗합니다.
네.
후드 부분도 광빨도 살아있고요.
응. 응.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음.
응.
외관 상태는 거의 퍼펙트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아, 후드 부분도 큰 돌팀 현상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어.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반대쪽도 백화현상 없고요.
반대쪽은 어때요?
어, 이렇게 깔끔할 수가?
맞아요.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응. 응. 네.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시거리가 가장 좋잖아요.
어, 그죠.
그 나이를 먹다 보면 눈이 침침해져, 밤에 운전할 때.
응.
그래도 불빛이라도 밝은 거 써야죠.
응.
자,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응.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응.
지금은 이제 케이팔 신차 나왔잖아요. 근데 신차 가격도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또 중고차로 이렇게 가성비 좋게 또 중고차로 많이 구매를 하세요.
네, 그죠. 어. 네. 네.
거기에 사륜구동 모델은 또 케이팔에서 흔하지가 않아요.
음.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어.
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요.
음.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아, 오늘 영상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왜냐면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외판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자, 그리고 좋은 점이 뭐냐면 타이어 트레드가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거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타이어 트레드 너무 좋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는데 휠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해요. 깨끗해요. 거의 주차 흠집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이요. 와우, 문콕 하나 안 느껴지고 있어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커터까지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해서 문콕 하나 없을 수 없거든요. 하지만 전차주님이 제가 볼 때는 주차하실 때도 신경 써서 주차하시고 또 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문콕도 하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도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around view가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또 우리 전차주님이 너무 꼼꼼하게 운행을 해주셔서 그런지 몰라도, 자, 주차 흠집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 역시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사용을 해주셔가지고 흠집이 거의 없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태 너무 좋은데요. 따봉. 자, 그러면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이십이 년형 와우 케이 팔 후면부에 왔습니다. 저는요 케이 팔 후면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테일 램프 켜놨거든요. 밤에 이제 밤에 뒤따라가다 보면은 야, 이게 약간은 쿠페 라인으로 떨어져 가지고 C필러가 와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야, 뒤태가 이쁜 케이 팔 모델이고요. 자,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요. 흠집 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후면부 외판 상태에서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기아라는 엠블럼 <laughs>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기아의 케이 팔의 또 사륜구동, 그렇게 흔하지가 않은 차량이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항상 저희 킹카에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하잖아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태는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아주 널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 어, 매트가 하나가 더 들어있네요. 이렇게 매트도 하나 더 들어있고요. 그럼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진짜 차량 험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트렁크 공간 이런 가니쉬만 봐도 알거든요. 짐을 막 험하게 실으시다 보면은 흠집 나거나 파손된 부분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예, 옆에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타이어 수리킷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조석 쪽 측면부에도요, 외판 상태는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야, 앞도어 쪽에 깨끗해요. 하지만 약간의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쿼터까지 따봉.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발도 아주 잘 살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케이 팔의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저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 뒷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영상으로 저희가 틀어드리긴 하는데 어, 깨끗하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어, 외판 상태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흠집 없이 너무나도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성능 기록부 항상 저희가 이쪽에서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보여주세요.
아, 네.
자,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일 인이 장기 렌트를 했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있다는 거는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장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오, 차량 상태도 끝내줘요.
네.
진짜로 음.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어. 또 거기에다가 엔진 미션은 제조사 보증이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 년 구 개월이요.
<laughs> 그거 하려고 아까부터 왜, 왜 딴짓을 하고 있는 그거 보려고.
네, 일 년 구 개월이요. 네, 네, 네.
<laughs> 주행거리는 몇 만까지 남았어?
<laughs> 자, 주행거리, 주행거리?
어, 한 오만, 예, 오만 삼천 킬로미터 이상.
아직 거기까지는.
아직 주행거리도 넉넉하게 남아있고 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네.
외관 상태만큼 실내 상태도 음.
음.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네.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케이팔 이 열에 탑승을 했고요. 어, 아직까지도 신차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담배 냄새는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오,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실래요? 시트 상태도 거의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구 컵홀더 적용이 돼 있고요. 또 안쪽으로 또 보시면 스키스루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우드랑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스틸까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열에 보시게 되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거주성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egroom 공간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그리고 헤드룸 공간까지도 아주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척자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 나란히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곳곳에 스티커를 아직 제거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요. 솔직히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서 모든 차들이 깨끗하진 않거든요. 전차주님이 어떻게 사용을 해주셨냐, 어떻게 관리를 하고 타셨냐에 따라서 뭐 주행거리가 짧든 연식이 짧든 간에 그래도 자, 전차주님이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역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케이팔 도어 트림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드랑 이렇게 스틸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hexa 모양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앞에 전면부 그릴 상태도 그렇고 다 hexa 모양을 많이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썬팅 상태도 너무 잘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윈도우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까분다 까불어 또. <laughs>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잠깐만 보여줘 보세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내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역시나 케이 팔은 중후하면서도 스포티한 맛이 매력인 것 같아요. 저 실내 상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laughs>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너무나도 예쁜 것 같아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렇게 후측방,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우리 형님들 많이 찾으시잖아요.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고요. 자, 먼저 그러면은 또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사백삼십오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주행 모드 설정할 때마다 뭐 스포츠 모드, 자, 노멀 모드, 에코 모드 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변해가지고 재밌어요. <laughs> 자, 뒤쪽으로 와가지고 스티어링 휠 상태 말씀드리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auto rain sensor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도 가능합니다. 뭐 얘도 이제 차선 이탈할 때는 핸들도 잡아주고요. 긴급 제동도 들어가 있고요. 어, 여러 안전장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먼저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쪽에서 꽂아주시면 돼요. 또 우리 형님 누나들이 좋아하시는 기아 커넥티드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 커넥티드 들어가 있으면 먼저 이제 탑승하기 전에 뭐 겨울철에는 시동 걸어 놓고 이제 온도를 올려놔서 타실 때 춥잖아요. 요새 차량이 탔을 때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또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기아 커넥티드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거 터치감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터치감도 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안쪽에 이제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자, 이렇게 차량 보시면은 뭐 여러 기능들이 저기 안전 장치들이 들어가 있죠. 뭐 운전자 주의 경고, 보시게 되면은 뭐 전방 안전 들어가시면은 이제 전방 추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로 안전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핸들도 차선 이탈 못하게 핸들까지도 잡아주고요. 뭐 후측방 안전 들어가 있고, 주차 안전, 주차 안전 할 때는 이제 뒤로 주차하다 보면은 급하게 악셀 누르면 빡 뒤로 갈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가 너무 가까워지면은 지가 알아가지고 충돌할 때 제어를 해줘요. 그래서 이제 조금 주차하실 때 부주의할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공조 dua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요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공기 청정 모드도 설정이 됩니다. 뭐 차에서 담배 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이제 담배 피시는 분이라든지 담배로 설명드린 것보다 방구, 방구, 방구 딱 해가지고 냄새가 빡 났어. 그러면 알아서 자기가 창문을 내려줘요. <laughs> 정화를 해준다는 거죠. 자, 방구 끼시면 안 되는데 불쾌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 조카도 막 운전하다 보면 그렇게 애들이 차에서 방구를 껴 놀리려고 그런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방구 끼면은 냄새를 감지해서 또 창문도 내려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 가능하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오디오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 누르시면 내비로 넘어가고요. 자, 맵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 아까 말씀드렸죠. 계기판도 자, 설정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도 이쁘게 잘 변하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노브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around view 작동되는 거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게 시뮬레이션 자동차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 돌려 어, 이럴까 저럴까 저리로 갈까 <laughs> 이럴까 갈까 저리로 갈까 이렇게 재밌어요. 또 만지다 보면은 이렇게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릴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보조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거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노블레스 차량에서 주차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이제 비좁은 공간에는 이제 버튼으로 해가지고 이제 주차했다가 나갔다가 할 수 있는 예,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형님들 많이 찾으시잖아요. 아우, 아우, 비좁, 아우, 이거 못하겠네. 아, 또 비밀 변기를 써야 되겠다. 역시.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또 뭐니 뭐니 해도 남자면 육 기통 엔진 아니겠습니까? 삼 점 오에 육 기통 심장을 가진 차량이라서 저 실내 탑승했을 때 너무 정숙해요. 힘도 좋고요. 거기에다가 사륜구동. 사륜구동 타시는 분들은 뭐 이제 눈길이나 빗길, 그리고 조금 이제 험한 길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사륜구동 선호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승용도 이제는 사륜 모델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뭐 케이 파이브 사륜도 만들고, 자, 흔하지 않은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또 킹카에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와우, 오, 차량 상태가 관리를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아, 너무 깨끗해요.
어. 어. 음.
거의 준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물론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긴 하지만 자, 막 탄 차량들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거든요.
응, 음. 맞아요.
그냥 외관 상태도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타이어 트레이드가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
음. 그죠.
또 중고차 구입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이드 별로 안 남아있으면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예.
뭐 십팔 인치 타이어 정도 이제 새로 구매하시려면 거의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어, 그죠. 응. 예.
그러면 얘 트레이드가 아주 많이 남아있잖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팔십만 원 정도 좀 보태가지고 <laughs> 자, 팔십만 원 정도 먹고 들어갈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음. 응. 네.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고 음. 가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출고된 기아의 케이 팔 삼 점 오 육 기통 심장을 가진 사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네. 어, 예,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자, 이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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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제조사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데 이 차를, 와.
맞아요. 그리고 옵션도 빵빵하잖아요. 커브드 디스플레이에다가 뭐 전방 추돌 경보, 긴급 제동.
예. 필요한 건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맞아. 필요한 것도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우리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육 기통 엔진에 흔하지 않은 사륜구동 차량이라는 거 음.
필요한 거는. 네. 음. 네. 음.
강조해 드리면서요. 자, 이 차량 한번 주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대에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laughs> 지금 할 거면서 꼭 내가 할 때만. <laughs>